그 지난 대선의 그 구도가 계속 가는 거예요.
예.
그럼 사회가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가는 거죠.
음.
문제는 뭐냐면 이재명이나 그다음에 또 뭡니까 조국이나 이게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을 위해서 지금 하는 거거든요.
예.
정치 과정을 왜곡시키다 보니까 혐오 정치를 계속 유지시켜야 되는 겁니다. 더 이제 과격하게 또 움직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더 사고들이 막 터지겠죠. 쪽 진영 사람들은 위기를 갖다 유예해 놓은 거예요, 지금.
예. 아.
재판을 질질질질 되도록 최소한 끄는 거예요. 다음 대선까지 출마 자격을 유지하겠다는 이런 전략이거든요.
어.
본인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지만 이게 가망이 있냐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잠룡들이 나서는 겁니다. 다음을 노리는 거죠.
음. 하지만 총선의 가장 결정적이었던 변곡점, 분수령 어느 지점과 무슨 일로 봐야 될까요?
일단은 뭐 하나의 분수령이 뭡니까? 여당, 야당, 민주당의 공천이었죠.
예. 아하.
친명 공천, 친명 횡재, 비명 횡사 공천이고. 예, 그걸로 인해서 민주당이 완전히 했고, 또 하나 변곡점이 뭐냐면 이제 윤한 갈등에서 한이 딱 문제를 갖다 잡고 그때 이제 촥 치솟았잖아요.
대장동 연산군 공천. 예.
대통령 지지율도 올라가고 한의 지지율도 당 지지율도 올라가고 그래서 한때는 승기를 살짝 잡은 적도 있었는데 바로 꺾인 게 이제 이종섭 사건.
예. 하하. 아.
그 다음에 그 누구 황상무인가 이 발언 때문에 그냥 뚝 떨어져 버렸다라는 거죠.
예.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의정 또 하나가 이제 의정인데 이게 처음에는 이제 지지율 처음에 이제 지지율 올라갈 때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한동훈은 윤 대통령에 대한 자신의 이제 자립성을 좀 보여줘서 올라갔고 윤 대통령은 이 드라이브를 걸어가지고 민주당 정권이 못했던 이거 의료개혁 우리가 하겠다라고 해서 처음에 이제 지지를 받았단 말이죠.
예. 의료개혁.
근데 제가 계속 처음부터 얘기했죠. <laughs> 의사들은 다르다.
예.
다르다.
아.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뭐냐면 출구 전략이 계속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두 달 내내 이야기하셨어요.
그러니까 출구 전략을 마련하지 않고 끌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호재였는데 이제 악재로 됐다가 그냥 마무리가 되는 순간까지 온 거죠.
네. 아.
요런 거고 또 하나의 작은 변곡점이 좀 전에 했던 민주당 리스크라는 게 이렇게 있는 거죠.
예.
합쳐진 것 같아요, 쭉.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냐면 50대, 40대, 50대, 그다음 60대 이상이잖아요, 우리가.
예.
근데 이게 뭐냐면은 40대, 50대가 제가 볼 때 그 유권자 중에 37%예요. 60대가 한 31% 정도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60대 이상의 31%가 되는데 투표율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60대 이상의 투표율이 높습니다.
매우 높습니다.
상쇄되는 부분이 있겠고 2030들인데 2030 같은 게 표심을 못 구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들을 갖다 그다음에 좀 전에 했던 민주당의 리스크가 4050은 건드리지도 못하거든요. 이 사람들은 조국 옹호했던 사람이에요.
음. 예.
이재명 옹호한 사람이거든요.
아.
양문석 이게 걔들의 죄에 비하면.
근데 2030들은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게 막말에다가 그다음에 여성 혐오 발언들이거든요.
아. 아.
거기다가 뭐냐면 아빠 찬스 문제거든요.
예.
굉장히 민감한 거고 공정, 기회의 평등, 기회의 공정 이런 것들 여기 굉장히 발언한 이게 2030이라는 거죠.
어허.
이들한테 어떤 영향을 끼칠 건가.
예. 교수님, 제가 궁금해서 하나 여쭤보면 추미애 국회의장설에 대해서는 부각을 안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거 뭐 지금은 내세워도 별로 그 중요할 건 없는 것 같고 아마 그거 가능할 겁니다.
아.
그 국회의장 아무래도 공정한 사람 시키지 않을 사람들이에요.
예.
이 사람들이 뭡니까?
<laughs>
법사위도 지들이 <laughs> 법사위원장도 자기들이 가져갔잖아요. 원래는 원래 야당 몫으로 남겨둔 게 법사위원장인데 그것들도 2년 동안 자기들이 갖고 있다 나중에 돌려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니까 국회의장도 뻔한 거죠. 뭐 추미애 뭐 기가 막히네 뭐.
예. 국회의장의 임기가 2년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윤석열 대통령 추미애 국회의장.
그러면 이제 그 지난 대선의 그 구도가 계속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회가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가는 거죠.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가고 대선 구도를 그렇게 만든 것은 문제는 뭐냐면 이재명이나 그다음에 또 뭡니까 조국이나 이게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을 위해서 지금 하는 거거든요.
예.
사법적인 방식이 아닌 다른 정치적인 명예회복 이거잖아요.
예.
조국은. 이재명은 뭡니까? 사법적인 구원이 아닌 정치적 구원을 원하는 거잖아요. 이러는 가운데서 공당의 정치를 공공선을 갖다가 자기 사익에다 종속을 시켜버리는 가운데 정치 과정을 왜곡시키다 보니까 그런 식의 그 혐오 정치를 계속 유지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 지지를 끌어내려면. 왜?
예.
자기들이 잘못이 안 보려면 뭐야? 쟤!
아.
응? 쟤! 쟤! 이렇게 욕을 해야지 이게 가려지거든요.
하하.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게 선거 끝난 다음에 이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선거 끝난 데도 유지가 되고 심지어는 그렇게 설득된 지지자들이고 그러니까 이들한테 또 정치적 효능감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그것에서 또 솜씨를 발휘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더 이제 과격하게 또 움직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더 사고들이 막 터지겠죠.
네.
그럼 역풍도 불 거고요 아마.
그래서 경우에 민주당의 운명, 이재명의 운명, 조국의 운명 어떻게 될까요?
밝지 않죠. 밝지 않죠. 지금 민주당하고 그 조국혁신당에 있는 사람들, 이른바 그쪽 진영 사람들은 위기를 갖다 유예해 놓은 거예요, 지금.
예. 아.
위기를 극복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 밀어놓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예요? 그 밀어놓은 건 바로 뭐냐. 문제 진정한 해결이 아니라 지금 이용해 먹는 거잖아요. 이재명하고 그 다음에 그 조국이. 왜냐하면 정권 심판에 대한 그 여론, 쉽게 말하면 대통령의 불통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엄청나게 높거든요.
예.
그걸 이용해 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 불만들을 자기들 생명을 갖다가 정치적 생명을 유지하는 데 좀 활용해 먹은 거잖아요.
이재명 조국 좋아서가 아니다.
그렇죠.
그냥 대통령에 대한 불만이다.
예. 그렇죠. 그 부분이 있단 말이죠.
네.
그걸 해소해 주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끝났을 때 뭐냐면 더 큰 위기가 이제 찾아올 거라는 겁니다.
아하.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금 요번에도 딱 보면 재판들 거의 포기했잖아요. 그냥 유세장 나가거든요.
예. 어.
무슨 얘기냐면은 나는 여기서 승부 안 보겠다. 밖에서 승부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사법적으로 승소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승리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제1당이 되고 그다음에 총선에서 압승을 했단 말이지.
예.
압승을 해. 그렇다고 한다면 니들이 나를 감히 건드릴 거야? 법원 어쩔 거야?
어.
지난번에도 법원에서도 그 구속영장 그냥 기각시켜버렸잖아요. 어쩔 거야? 이게 이제 이재명이 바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죠. 그다음에 재판을 길길, 하여튼 질질질질 되도록 최소한 끄는 거예요.
예.
계속 계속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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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을 물려놔서 결국 다음 대선까지 출마 자격을 유지하겠다는 이런 전략이거든요.
어.
내가 볼 때는 근데 이 전략이 뭐 본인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지만 이게 가망이 있냐라는 거죠. 그 전에 최소한 뭡니까? 위증. 그다음 선거법 위반은 그런다 하더라도 위증교사 있잖아요.
예.
그건 바로 나오거든요.
검사를 사칭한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건 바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할 것 같고, 그 위증교사 같은 경우 굉장히 센 거거든요.
아하. 공직선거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위증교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형량들이 있는데 보통 위증과 같은 형량인데 이제 가중될 때가 보면은 남으로 하여금 그렇게 시킨 거.
아.
이게 가중, 교사는 가중하게 돼 있어요.
교사군요. 예.
예컨대 경감 요인이 있잖아요. 경감 요인에 예컨대 반성을 한다든지 사실 인정한다든지 이런 거고, 여기는 보면 남을 시킨 건 이거 가중 요인이거든요.
예예. 어. 하하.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딱 그건 빨리 나올 텐데 아웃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은 바로 이제 아마 대표 나오려고 할 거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나, 자기가 대표가 되든가 아니면 정말 자기 똘마니 하나 앉아가지고 바지 사장 만들어 놓고 자기가 뒤에서 조종을 하거나, 어쨌든 당 전체에 대한 장악력을 놓지 않으려고 할 거라는 겁니다.
전당대회. 아. 예.
다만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가 바로 다시 재선해서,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지만 또 못하리라는 법도 없거든요.
어. 예.
규정상. 그럼 또 나가가지고 대표를 하거나 그게 욕먹을 것 같으면 누구를 내세우거나, 아마도 근데 난 재선에 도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당대표 자리를 계속 유지하려고 할 겁니다. 앞으로도 향후 2년 동안 안심하지 못하는 거예요.
음. 무슨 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 지금 김부겸이니 그다음에 또 누구예요?
김부겸, 이해찬,
임종석, 뭐 이해찬은 좀 별에는 없고 이해찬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뚜껑 열어보면 막 이래가지고 <laughs> 뭐 김경수는
김경수, 조국,
좀 아웃된 것 같고
예.
조국도 그렇고, 이게 이재명의 잠재적 경쟁자들이에요.
임종석,
그러니까 김부겸 같은 사람은 뭐냐면은 갑자기 요즘 많이 달라졌죠.
예.
막 편들어주잖아요, 이제는.
어.
원래 이분 이런 분 아닌데 싶은데도 요번에 그 누구야, 그 김준혁 같은 경우도 뭐 할 수 없다.
예.
이제 유권자 심판에 맡겨야 된다. 막 이러고 편든단 말이죠.
음.
뭐냐면 일단 숟가락 얹는 겁니다. 거기다 또 문재인까지 나왔잖아요.
예.
선거 이긴다는 거야.
아.
그런데 우리가 안 도와주면 안 되지. 도와줘야지.
아.
거기다 숟가락을 얹어놓는 거지. 그럼 우리가 같이 해서 이긴 걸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재명이 다 공을 갈아차는 걸 갖다 갈아먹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사람들은 뭘 생각하는 거야. 넌 어차피 아웃이야.
아하.
그 다음에 이 당, 니 당 아니야. 니가 뭐 네 사람들 다 심어놨다고 하는데, 어?
쟤들 지금 너 좋아서 지지하는 거 아니거든. 공천 주니까 좋아하는 거고.
예.
근데 다음 공천 꼭 네가 준다는 보장 있냐? 없잖아. 그치?
아하.
라고 한다면 우리가 땡기면 언제 들어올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잠룡들이 나서는 겁니다. 잠룡들이 나서가지고 뭐 하는 거야? 다음을 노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게 재밌을 거예요, 이제는.
아.
이재명과 이들 사이에. 조국도 사실 잠재적 경쟁자거든요. 그러니까 조국이 기대하는 건 바로 뭐냐면 이거예요.
예.
똑같은 전략입니다. 대법원에서 이게 혹시 부분 파기환송.
부분 파기환송.
이게 절대 완전 파기는 힘들다라고 알아.
예.
부분이라도 파기가 되면 이게 또 저 1심부터 2심부터 또 거쳐서 올라가야 되거든요.
하하.
시간이 길어진다라는 거죠. 그거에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면 이재명이랑 똑같은 거죠. 그렇게 된다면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어.
어차피 이재명 아웃될 것 같잖아요.
예.
그다음에 요번에도 그 조국 신당이 떴다라는 건 말하면 이재명의 민주당에 대한 평가예요.
음.
민주당 지지자들도 못 믿는다라는 겁니다.
하.
못 믿는다라는 거거든요. 이재명 가지고는 저거 윤석열 못 잡아.
예.
한동훈 못 잡아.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쪽으로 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이재명이 만약에 사법적으로 일단 1심에서 유죄만 받아도 일단 민주당 지지자들 동요할 거라는 겁니다.
예. 예.
라고 한다면 그때 빡치고 들어가가지고 당권 장악하고 자기들이 세계를 만들겠다는 거죠.
음. 교수님 근데 몰라서 여쭤보는데 재판이 왜 이렇게 느립니까?
그러니까 선거법 잠깐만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예.
빨리빨리 끝내줘야 되고. 근데 다 끝났어요, 이제. 다 끝났고 지금 연관된 재판들 있잖아요.
아.
연관된 재판들이 다 지금 유죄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화영도 그거 빼도 박도 못 하거든요.
예. 어허.
유죄로 나올 것 같고 그러면 이제 퍼즐이 맞춰지는 거잖아요. 이 퍼즐이 모양은 모르지만은 옆에 퍼즐들이 하면은 모양이 저절로 나오잖아요.
음.
윤곽이 다 맞춰지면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곧 저는 아웃될 거라고 보여요.
아.
그리고 그걸 갖다 얘들이 알고 있어요, 지금.
예. 음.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는 붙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다 붙어가지고 지금 선거 지금 이게 만약에 지는 선거면 또 안 붙었겠지. 근데 약간 보니까 분위기가 유리한 것 같으니까 다 붙어서 문재인까지도 올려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통령이 좀 그 반성을 하셔야 됩니다.
예.
아니 오죽하면 <laughs> 국민들이 오죽하면 그러겠느냐.
아.
그러니까 제발 좀 그 아집에서 좀 벗어나서 제가 처음부터 계속 그랬죠. 레드팀을 둬야 된다. 레드팀을 둬야 된다. 수없이 얘기했잖아요. 레드팀을 둬야 된다가.
여기서 레드팀은 어떤 국정수행이나 대통령의 판단에 대해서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조직을 이야기합니다.
쓴소리하고 반대 얘기를 하는 사람. <clears throat> 그래서 비스마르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나는 어떤 견해를 믿지 않는다. 그 견해가 반대되는 견해랑 부딪히는 걸 보기 전까지는 그 어떤 견해도 믿지 않는다.
예.
그러니까 비스마르크가 괜히 위대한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도 보수잖아요.
아. 예.
그 독일이 자랑하는 사회복지제도 있잖아요.
예.
비스마르크가 도입한 거예요.
하하.